왜 어떤 사람은 사랑을 말하면서도 정작 누구도 깊이 사랑하지 못할까? 늘 친절하고 배려 깊어 보이는데 정작 그 안엔 벽이 느껴지는 사람이 있다. 혹시 나 자신도 그런 사람이 아닐까? 우리는 관계 속에서 종종 이해할 수 없는 거리감을 느낍니다. 분명 가까이 있는 사람인데 어딘가 진심이 전해지지 않고 표정과 말 뒤에 가면 같은 느낌이 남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가면이 우리 자신의 얼굴일 수도 있죠. 십팔 세기 계몽주의 사상가 장 자크 루소는 이런 인간의 모순된 태도에 대해 날카롭게 말합니다. 인간은 타인을 사랑하기 전에 먼저 가면을 쓰는 법을 배운다. 오늘은 왜 어떤 사람은 타인을 사랑하지 못할까? 라는 질문을 통해 루소가 말한 가면과 자기애, 그리고 현대인의 내면에 숨어있는 고립과 욕망의 딜레마를 들여다봅니다. 루소는 인간 불평등 기원론과 에밀, 고백록 등에서 자연 상태의 인간과 사회 속 인간을 대비하며 인간의 고통이 사회적 비교와 인위적 자아에서 비롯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인간에게는 두 가지 자아가 있다고 말합니다. 자연적 자아 아무디에스와이, 생존과 자존, 타인과의 조화를 추구하는 본래의 자아. 사회적 자아 아무 마이너스 피알오피알이, 타인의 시선, 인정 욕구, 비교에서 생겨난 가짜 자아. 루소는 말합니다. 타인의 사랑을 받기 위해 만들어낸 자아는 결국 누구도 진정으로 사랑하지 못하게 만든다. 즉, 우리가 사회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 착한 척, 똑똑한 척, 괜찮은 척하며 쌓아온 가면은 자기애의 변형된 형태이고, 이 자기애는 진정한 사랑의 감각을 마비시키는 독이 됩니다. 타인의 시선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타인을 기쁘게 하려 애쓰는 동시에 진짜 자신을 숨기며 누구에게도 마음을 열지 못하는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 철학을 현실에서 보면 너무도 익숙한 장면들로 다가옵니다. 항상 착하고 예의 바르지만 대화 후에도 어딘가 허전한 느낌을 주는 사람, 상대방을 잘 도와주지만 정작 자신의 감정은 절대 드러내지 않는 사람, 연애를 해도 진심을 주지 못하고 누군가가 다가오면 오히려 피하거나 밀어내는 사람, 혹은 우리 자신도 그런 모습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거절당할까 봐 먼저 거리를 두고 상처받을까 봐 차가운 태도를 취하고 사랑을 원하지만 동시에 누가 내 안을 진짜로 들여다보는 걸 두려워하는 상태. 루소는 이 상태를 사회가 만든 자아에 갇힌 인간의 고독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자유롭기를 원하지만 인정받기를 더 원한다. 이 모순된 욕망이 우리를 타인과의 사랑에서 멀어지게 만들고 결국은 외로움이라는 가면 속에 스스로를 가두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가면 뒤에 자기애에서 벗어나 진짜 타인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루소는 말합니다. 인간은 자연으로 돌아가야 한다. 단, 원시로 퇴보하라는 뜻이 아니라 본래의 감정과 진실로 회복되어야 한다. 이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실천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좋은 사람의 가면을 내려놓기. 우리는 종종 남에게 실망 주지 않기 위해 착한 사람, 똑똑한 사람, 강한 사람의 역할을 연기합니다. 하지만 그 역할은 타인에게는 안정감을 줄 수 있어도 자기 자신에게는 불신만을 키웁니다. 한 가지 연습을 해보세요. 싫은데 괜찮은 척 하지 않기. 하고 싶지 않은데 해주는 척 하지 않기. 잘 모르는데 아는 척 하지 않기. 이 작은 선택들이 나를 가면에서 벗어나게 만들고 누군가와 진심으로 연결될 수 있는 문을 열어줍니다. 이. 받기보다 보이기를 연습하기. 사랑받기 위해 애쓰기보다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용기가 먼저입니다. 나의 상처, 불안, 감정, 부족함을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 있는 용기. 루소는 말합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사랑받고 싶다면 우리는 먼저 진짜 자신이 되어야 한다. 그때 비로소 타인도 나의 진심에 닿을 수 있고 사랑은 역할이 아닌 존재로서 일어납니다. 삼. 사랑이 아닌 공존을 목표로 삼기. 타인을 사랑하려 할수록 우리는 종종 조급해지고 조건을 기대합니다. 내가 이렇게 했는데 왜 날 몰라줘? 나는 너를 사랑했는데 왜 넌 나를 안 사랑해? 하지만 루소는 말합니다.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조화다. 그리고 조화는 서로의 자유를 인정하는 데서 시작된다. 타인을 조종하거나 이상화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공존하려는 태도. 그게 가면을 벗은 인간이 사랑할 수 있는 유일한 방식입니다. 우리 모두는 사랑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을 얻기 위해 우리가 쓰고 있는 가면은 오히려 우리를 타인에게서 멀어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진짜 나를 감추는 한 누구도 나를 진짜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루소는 말합니다. 가면을 쓴 사람은 사랑을 흉내낼 수는 있어도 사랑을 느낄 수는 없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누군가와 연결되고 싶어 하면서도 내면의 외로움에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사랑을 주는 법이 아니라 사랑받을 수 있는 나로 존재하는 용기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사랑을 갈망하면서도 누군가가 진심으로 다가오면 본능처럼 거리를 두거나 벽을 쌓습니다. 왜일까요? 그 사람을 믿지 못해서? 과거의 상처가 아직 남아서? 아니면 정말 사랑이 두려워서? 루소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받기를 원할수록 우리는 사랑을 회피하게 된다. 왜냐하면 진짜 사랑은 진짜 나를 보여줘야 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타인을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사실 타인을 신뢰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보여주는 게 두렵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받는다는 건 그 사람이 나의 민낯까지 마주하게 되는 일이고 그게 너무 두려워서 우리는 가면 뒤에 숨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누군가에게 말할 수 있으려면 그만큼 내 감정, 내 상처, 내 실수를 나 스스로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가면 뒤에서 하는 사랑은 종종 더 열정적이고 더 자상해 보입니다.
누군가의 기대에 꼭 맞춰주고 헌신하고 절대 실망시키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나를 진짜로 알아채지 못하길 바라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진짜 내 모습이 드러나면 이 관계가 깨질까 두렵고 그 사람이 나를 떠날까 봐 무섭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면을 쓰고 하는 사랑은 항상 어딘가 긴장감이 있고 어느 순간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루소는 말합니다. 사랑은 나와 타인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일이 아니라 경계를 인정한 채 그 안에서 머무는 연습이다. 진짜 사랑은 전부를 보여주는 일이 아닙니다. 숨기지 않으려는 자세일 뿐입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자주 괜찮은 나를 연기하며 살아갑니다. 너무 사랑받고 싶어서, 너무 실망 주기 싫어서, 너무 외로워지기 싫어서. 하지만 그 연기의 끝에는 늘 나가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사랑받고 있으면서도 사랑받지 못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랑을 받는 건 내가 만들어낸 인격이지 진짜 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루소는 사랑이란 감정이 시작되기 위해선 무엇보다 먼저 내가 나를 사랑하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그 모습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믿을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사랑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경험하는 존재가 됩니다. 지금 당신의 삶 속에서 가장 가깝다고 느끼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 사람 앞에서 당신은 진짜 당신의 얼굴을 쓰고 있나요? 아니면 여전히 괜찮은 나를 유지하기 위해 애쓰고 있진 않나요? 루소는 말합니다. 진짜 자유는 누구 앞에서도 나를 감추지 않아도 되는 상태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타인의 조건을 채우기 위한 연기에서 벗어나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고 그 모습 그대로 관계를 이어갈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사랑과 연결 그리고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루소가 살았던 십팔 세기보다 오늘날의 우리는 훨씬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메시지, 카메라, 좋아요, 팔로워. 이 모든 연결 속에서 우리는 더 많이 소통하고 더 자주 노출되며 더 자주 평가받습니다. 일상을 꾸미고 감정을 포장하고 성공한 듯한 나를 만들고 괜찮은 인간으로 연기하며 살아갑니다. 루소가 말했던 가면은 이제 단순한 인간관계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적 생존 전략이 되어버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우리는 다른 이들에게 괜찮아 보이기 위해 자신에게 거짓말을 한다. 가면을 쓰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점점 진짜 나를 잃어갑니다. 그리고 그 나가 사라질수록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일도 불가능에 가까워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누구인지 모르면 누굴 사랑할 수 있는지도 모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가면을 벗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루소가 강조했던 건 자연으로 돌아가라는 단순한 회귀가 아니라 스스로의 본래 감정을 인식하고 되찾으려는 태도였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조금씩 실천해 볼 수 있는 다섯 가지 제안입니다. 일. 감정을 판단하지 않고 기록해보기. 매일 하루 한 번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써보세요. 나는 지금 불안하다. 나는 질투가 났다. 나는 기뻤지만 동시에 불편했다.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이 내 감정의 주인이 되는 첫걸음입니다. 이. 괜찮은 척 멈추기. 누군가 괜찮아? 라고 물었을 때 정말 괜찮지 않다면 한 번쯤 이렇게 말해보세요. 사실 조금 힘들어. 지금은 잘 모르겠어. 이런 솔직한 표현이 가면의 틈을 만들고 관계의 진짜 연결을 불어넣습니다. 삼. 타인의 기대에 잠시 멈춤하기. 누군가가 당신에게 기대하거나 너는 이런 사람이니까 라고 말할 때 그 기대가 당신의 진심과 어긋난다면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건 당신이 바라는 나일 뿐이야. 나는 지금 나를 다시 느끼고 있는 중이야. 사. 가장 편한 사람 앞에서 먼저 가면을 내려놓기. 완전히 벗기 어려울 땐 한 사람, 한 관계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 친구, 연인, 가족 혹은 당신 자신 앞에서 이게 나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연습은 차근차근 자유를 만들어냅니다. 오. 사랑받기보다 존재하기를 선택하기. 가장 중요한 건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나로 존재하는 것 자체를 인정하는 연습입니다. 루소는 말합니다. 사랑은 나를 꾸미는 게 아니라 나를 벗기는 것이다. 사랑은 가장 화려한 순간이 아니라 가장 솔직한 순간에 피어납니다. 이제 다시 물어볼 시간입니다. 당신이 지금 쓰고 있는 가면은 당신을 보호하고 있나요? 아니면 당신을 가두고 있나요? 혹시 당신이 누군가를 사랑하지 못한다면 그건 사랑을 몰라서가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진짜 자신의 감정을 살며시 들여다볼 수 있다면 그건 이미 가면을 벗고 사랑할 준비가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의 기대에 맞춰 살고 있나요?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말할 수 있나요? 가면 없이도 사랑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본 적 있나요? 당신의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 안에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또 누군가에게는 자신의 가면을 벗게 하는 용기가 깃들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 빅퀘스천에서 또 만나요. 그때는 지금보다 더 솔직하고 더 자유로운 얼굴로 당신을 마주할 수 있기를.